8만 구암자가 있었다고 전해지는 와룡산 기슭에 세계 최대 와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보았습니다. 여기 어디일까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색적이고 신묘한 사찰만 엄선해서 찾아가는 약초와 여행 가보까TV의 1분 사찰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절 마당에 들어서는 순간 엄청난 존재감으로 모두의 시선을 한방에 강탈해버리는 아미타 대불이 계시는 여기는 사천 백천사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백천사에서 만난 천사 같은 어린이 구독자와 약속한 깜짝 출연 영상입니다. 소나무를 통째로 깎아내고 표면은 금으로 장식한 세계 최대 목조와불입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백천사의 자존심인 청동 아미타 대불 높이는 무려 19m, 무게 38톤의 어마무시한 메가톤급의 위용을 자랑합니다. 우쨌거나 저쨌거나 만덕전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을 위한, 그 모두를 위한 기도하는 공간 백천사 만덕전입니다.
금강반야바라밀경여시야문.